지난 24일 더불어민주당은 의원총회를 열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을 결의했다가 오늘 26일 탄핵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지난 15일에는 이재명 대표가 권한대행 탄핵은 없다고 했다가 다시 24일에는 탄핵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다가 바로 당일 탄핵 여부를 지켜보겠다며 당론을 바꾼 것입니다. 국가적으로 너무나 위급하고 엄중한 시기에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이라는 엄청난 사안을 놓고 오락가락하며 탄핵 인질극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행태는 한마디로 민주당이 얼마나 무책임한 정치 집단인지, 국정 안정에 협력하겠다는 말이 얼마나 새빨간 거짓말인지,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를 덮을 수만 있다면 국정을 마비시키고 정부를 초토화시키고 국가를 침몰시켜도 상관없다는 민주당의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제멋대로 행보는 권한대행 탄핵 정족수에 대한 억지 해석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회 과반 동의로 권한대행을 탄핵할 수 있다고 우기는 중입니다. 그러나 이는 헌법의 기본 취지를 망각한 무지한 주장입니다. 다른 국무위원과 달리 대통령 탄핵 정족수가 3분의 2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국정을 통할하는 대통령이 과반으로 탄핵이 될 경우 상시적 국정 혼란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은 대통령의 직무를 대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거론하는 탄핵 사유 역시 대통령의 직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탄핵 정족수는 대통령을 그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가 발간한 해설서를 보더라도 헌법재판연구원이 헌법재판소법 주석입니다. 권한대행자의 탄핵소추 발의 및 의결의 정족수는 대행되는 공직자의 그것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만약 민주당의 주장처럼 국회 과반만으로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한다면 그 다음 권한대행 역시 과반으로 탄핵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연쇄 탄핵의 결과는 바로 국정 초토화입니다. 민주당이 국정 초토화까지 불사하며 탄핵안을 난사하는 이유는 단 하나, 조기 대선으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가려보겠다는 계산입니다. 즉 선거로 범죄를 덮겠다는 뜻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전과 사범입니다. 현재 8개 사건에서 12개 혐의로 5개의 재판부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이렇게 다양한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대선 후보를 위해 이렇게 많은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무도한 일을 자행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민주당은 국정 초토화 작전을 당장 멈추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조기 대선의 단꿈에 빠져 있겠지만 여러분의 악행은 반드시 국민의 심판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가 대통령 탄핵 심판의 소추인입니다. 탄핵 소추인인 국회가 탄핵을 심판하는 헌법재판관을 추천하는 것은 마치 검사가 판사를 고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전체 3분의 1에 해당하는 9명 중 3명씩이나 추천하는 것은 탄핵 심판의 공정성을 매우 크게 훼손하는 것입니다. 이미 판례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이었을 때 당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 청구를 하고 나서 징계위원 1명을 추가 임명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이 징계를 청구한 법무부 장관이 징계를 심사하는 징계위원을 위촉한 것이 헌법상 적정 절차 위반이라고 징계처분 자체를 무효라고 판시하였습니다. 이러한 판례에 비추어 볼 때 국회가 추천한 헌법재판관 3인 임명을 함부로 강행하면 탄핵 심판 자체가 무효화될 수도 있는 중대 사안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아직 직무정지일 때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고 탄핵이 인용된 이후에 임명한 전례가 있습니다. 그때와 180도 달라진 민주당의 말 바꾸기를 논하자는 것이 아니라 명확히 남아있는 과거의 선례를 따르자는 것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민주당의 협박과 강요에 따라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